캐리와 장난감 친구들.
헛둘, 헛둘. 자, 이 정도면 될까요?
아니요, 그냥 캐리가 할게요. 참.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은 시크릿 아트 짠! 리얼 클레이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상자 안에는 먼저 설명서, 테이블, 쟁반과 밀대, 접시와 컵이 들어있고요. 접시와 종지, 피자판, 모양틀, 클레이 도구와 식기 세트, 붓과 물감, 5가지 색깔의 클레이, 마지막으로 짜잔! 본체가 들어있습니다.
에헴, 어디 한번 책을 읽어볼까나?
아빠!
오, 우리 아들 무슨 일이야?
아빠, 학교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좀 이따가 친구를 데려올 건데
아빠, 혹시 친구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해줄 수 있나요? 어? 뭐라고? 아들 친구들이 온다고? 그럼 아빠가 요리를 해줘야지.
아, 감사합니다. 저는 그러면 가서 다시 공부하고 있을게요.
에헴, 여보세요? 어디에요? 아들 친구들이 온다는데 혹시 음식을 같이 할 수 있나요? 그래요, 혼자 할게요. 아들 친구들이 온다는데 음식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우선 주방에 가볼까? 헛둘, 헛둘, 헛둘! 도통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군. 하지만 음식하기 전에는 앞치마를 해야 된다는 건 그쯤은 알고 있다고. 앞치마가 어디? 어? 저 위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앞치마를 두르고. 자, 이제 어디 한번 음식을 해볼까나? 어? 그런데 만들 재료가 하나도 없네. 안 되겠다. 그러면 이왕 캐리가 오는 길에 마트가 있으니 캐리한테 부탁을 해야겠군. 여보세요? 오, 난데요. 캐리씨, 혹시 우리 집에 손님들이 온다는데 요리 좀 도와줄 수 있어요? 오, 고마워요. 그런데 재료가 없어요. 재료도 같이 갖고 와줘요. 고마워요. 역시 캐리가 최고군!
아, 원이에요, 아저씨.
어휴, 고마워요, 캐리. 이렇게 재료를 많이.
그래요. 많이 사왔어요, 캐리가. 이거는 다 합해서 58,000원 나왔어요.
알겠어요. 이따가 드릴게요. 자, 그럼 어디 한번 만들어 볼까나? 못 만들겠어요. 하나도 아는 게 없지 뭐예요. 좀 도와줄래요, 캐리 씨?
이건 보안이 도와주는 게 아니라 다 캐리가 만들게 생겼군요. 하지만 걱정 마요. 캐리는 요리를 엄청나게 잘한다고요. 잠깐만 여기 있어봐요. 자, 오늘 오는 아이들이 몇 명이나 돼요?
오, 글쎄요. 친구들이라고 그랬으니까 한 명은 아닐 테고 두 명도 아닐 테고 우리 아들은 친구가 참 많아요. <laughs> 한 50명쯤 되지 않을까요?
뭐라고요? 50명이나 된다고요? 그러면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빵과 피자와 짜장면 등 다양한 걸 만들어 볼게요. 먼저 짜장면을 만들어야겠어요. 아이 참, 이 혼자 다 만들려니까 뭔가 일손이 부족한데? 안 되겠다. 아저씨 이것 좀 옆에서 이것 좀 빻고 계셔주세요. 알겠죠? 캐리는 다른 것들을 만들고 있을게요.
오, 알겠어요. 이 정도는 나도 할 수 있다고요? 용차, 용차.
그럼 캐리는 짜장면 위에 올라갈 완두콩들을 만들어 볼까나? 다 했다! 아저씨 다 하셨나요? 슈, 우와, 엄청 잘하셨는데요? 그럼 이제 면발을 한번 뽑아볼까요? 자, 면은 그릇에다가 우선 다 뽑아놔야지. 자, 이 정도면 됐겠죠? 자, 이제 면들을 다 잘라주고, 면들을 이제 짜장면 그릇에다가 짜잔! 짜장면 2개가 완성!
오, 대단해요, 캐리의 솜씨는. 허허허. 그럼 이번엔 또 제가 뭘 해야 될까요?
그러면 이번에는 햄버거를 만드는 게 어때요? 아이들이 햄버거를 또 좋아하니까 이런 날에는 또 햄버거를 먹어줘야겠죠? 자, 다른 음식들은 옆에다 잠깐 놓고 자, 빵은 하얀색과 노란색 그리고 갈색을 섞어서, 자, 이거를 아까처럼 잘 좀 섞어주세요, 여기서.
오, 걱정하지 말아요. 이런 건 내가 또 잘한다고요. 난 힘이 세다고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캐리는 딴 걸 만들고 있을게요. 자, 그러면 아이들이 야채도 먹어야 하니까 초록색으로 야채들을 만들어야지. 자, 캐리는 다 했고 다 됐나요?
잠시만 기다려요. 캐리, 다 됐어요.
우와, 잘하셨는데요. 자, 그러면 이걸로 이제 빵을 만들어 볼까요? 짜잔! 햄버거 재료 준비 끝! 자, 이러면 이제 햄버거를 어디 한번 진짜로 만들어 볼까나? 쟁반 좀 가져다 주세요.
알겠어요. 여기 있어요.
네, 그러면 캐리가 어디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 테니까 햄버거를 다 만들어 주세요. 알겠죠? 자, 먼저 빵을 올리고 양상추와 토마토! 아, 고기를 먼저 깔아야 돼. 고기를. 고기, 양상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빵을, 아, 치즈를 안 만들었네. 어떡하죠?
그럼 치즈를 내가 만들게요.
네, 그러면 제가 노란색을 드릴 테니까 밀대로 밀어서 주세요. 그럼 캐리가 잘라 드릴게요.
알겠어요. 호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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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둘. 자, 이 정도면 될까요?
아니요, 그냥 캐리가 할게요. 참. 자, 이렇게 치즈를 만들었으면, 자, 이리 오세요. 양상추 위에 치즈를 올리고 토마토. 우와, 맛있게 생겼다. 자, 이렇게 하면 햄버거가 완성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옆에 가서 이것들 좀 만들고 계세요. 그럼 캐리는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을 만들고 있을게요.
자, 이렇게 음식을 다 만들었으니까 이번에는 따뜻하게 오븐에다 구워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음식이 완성! 와!
오, 캐리 정말 잘 만드는군요. 덕분에 내가 일찍 끝냈다고요. 아들을 찾아와야겠어요. 아들아!
아빠, 제 친구들이에요. <laughs> 얘들아, 인사해. 우리 아빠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래, 어서 오거라. 안으로 들어오렴. 우와, 아빠 최고예요. 얘들아, 일로 와봐. 우와, 맛있는 음식이 진짜 많네.
<laughs> 신난다. 이거 우리가 다 먹어도 되는 거예요?
그럼 다 먹고 말고 많이 먹어라. 더 있으니까 나는 더 갖고 오마. 천천히들 먹어요. 오, 벌써 다 먹었다니. 많이 만들어 놓길 잘했군. 자, 빈 접시를 치워줄게요. 다른 음식들을 영차. 햄버거가 더 있어요. 그럼 아빠는 이제 갈게요. 재밌게들 놀아요.
오늘은 시크릿 아트 리얼 클레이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캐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